부처님을 상징하는 여러 동물들이 있지만 저번 시간에는 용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코끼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기억하기로 부처님의 일대기 중에서 코끼리가 나왔던 장면은 언제죠? 제일 많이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부처님 어머니인 마야 부인의 태몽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태중에 상아가 6개, 상아가 이쪽에 오른쪽 3개, 왼쪽 3개, 상아가 총 6개인 흰 코끼리가 마야 부인의 태중으로 들어오는 꿈입니다. 그 코끼리에 타고 있던 분은 호명보살이고요. 그 호명보살이 싯다르타 태자로 태어나게 됩니다. 부처님이 오시는 것과 흰 코끼리는 같은 상징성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다가 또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음 얻으시고 이곳저곳 정진하시던 중에 연세가 좀 드셨을 때 일인데요. 사촌 동생이었던 데바다타라고 있습니다. 그이가 자신에게 교단을 물려달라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부처님의 지위가 왕의 자리라고 해석을 했던 거죠. 잘못된 견해이고 잘못된 해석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거절을 하시니까 아주 잘못된 생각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거 뭐냐면 부처님을 해치해야 되겠다. 그래서 본인을 굉장히 존경하고 따랐던 데바다타의 큰 후원자 중 한 명이 아자타삿투, 아자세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왕이었습니다. 왕이 되기까지 데바다타가 여러 가지 조언을 했기 때문에 이 아자타사투는 데바다타를 아주 잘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데바다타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한 가지 청이 있다. 이제 그 청을 잘 따라달라 해서 첫 번째로는 병사를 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 병사로 부처님을 해치려고 했었죠. 하지만 그 병사들이 모두 다 부처님을 해치는 걸 알고 깜짝 놀라서 다 이제 무기를 놓고 부처님께 귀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병사들은 실패했죠. 그 다음에 달라고 했던 게 누구냐면 코끼리였어요. 그러니까 아자타사투가 전쟁 때 타고 다니던 코끼리, 그 나라의 코끼리 중에 가장 흉폭하고 등치가 큰 코끼리로 유명했습니다. 인도의 고대 사회에서는 코끼리는 곧 전쟁의 무기였어요. 지금으로 치면 탱크쯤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사람을 전쟁터에 나가면 사람을 이렇게 밟아서 죽이는 코끼리가 그런 포악하게 길러야 됩니다. 그렇게 길러진 코끼리가 바로 날라기리인데, 그래서 전쟁통에 나가면 무조건 이제 막 죽게 된단 말이죠, 이 코끼리가. 그래서 평소에 어떤 훈련을 하냐면 술을 먹여요. 그러면 술을 먹인 다음에 그 나라의 사형수들 있죠. 그 사형수들을 그 날라기한테 보냅니다. 그러면 술 먹고 사람이 앞에 있으면 죽이는 훈련을 해요. 막 생명을 막 죽여. 그러니까 이 날라기리는 술만 먹었다 하면, 아, 내가 사람을 죽여야 할 때구나 라고 하고서 아주 흉폭하게 이제 변하게 됩니다. 데바다타가 날라기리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빌려줘요. 빌려주고 부처님 가시는 길에 그 날라기리한테 술을 먹입니다. 그러니까 날라기리는 술을 먹자마자 이 코끼리는, 아, 지금 전쟁 상태구나. 그래서 막 이제 앞으로 돌진을 합니다. 그 앞에 누가 계시죠? 부처님이 계시죠. 그러면 날라기리는 바로 부처님을 아마 밟아서 죽여야 정상이나. 날라기리가 부처님 곁에 가면 갈수록 본인이 죽여서는 안 되겠다, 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날라기리가 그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무릎을 꿇고 이제 그 다음 행동이 뭐냐면 너무나 신비로운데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막 발을 맨발로 걸으시잖아요. 그러면 발에 먼지가 많이 앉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 콧바람으로 발을 이렇게 붑니다. 그래서 먼지를 털어내 드리는 거죠. 근데 그 장면을 많은 사람들이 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너무나 큰 감명을 받게 되죠. 나라의 그 가장 흉폭한 코끼리가 부처님께 귀의한 장면이 부처님을 해치려는 의도를 가졌으나 오히려 부처님을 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죠. 이렇게 또 코끼리가 있고, 절에서는 또 용상방이라는 거를 짜요. 이게 뭐냐면 스님들이 어느 절에 머문다 그러면 아무 일 없이 머물 수는 없거든요. 어떻게든 소임을 하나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뭐 목욕탕 청소, 법당 청소, 뭐 이렇게 다양한 이제 그런 소임을 갖게 되는데, 그것의 이름과 직책을 써놓는 그 방이 용상방이에요. 용상방, 용과 코끼리를 적어놨다. 그럼 거기에 스님들 이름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스님들이 다 뭐다? 용과 코끼리다. 하늘을 다스리고 물을 다스리는 용이며 또 육지에서의 최고의 또 지배자인 코끼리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코끼리는 불교 속에 깊이 녹아들어 있고, 특히 우리 부처님의 좌우보처인 문수보살과 보현보살 잘 아시죠? 문수보살님은 푸른 사자를 타고 다니시고, 보현보살은 흰 코끼리를 타고 다니십니다. 바로 흰 코끼리라는 것은 부처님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보면 불교계 대학교인 또 학교가 있잖아요. 어디예요? 동국대학교죠. 동국대학교의 상징인 동물이 뭐죠? 네, 역시 흰 코끼리입니다. 절에 이렇게 흰 코끼리가 있다 그러면 아, 부처님을 상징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보현보살이 타고 다니시는 것이고 흉폭한 코끼리조차 부처님께 귀의를 했었구나 라는 장면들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